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이제 욥기 15장입니다. 욥기 15장부터 21장까지는 세 친구의 두 번째 대화입니다. 두 번째 대화인데 1장은 4장부터 11장까지니까 11장이고 2장, 두 번째 1차는 11장이고요. 2차는 7장이에요. 3차는 5장이거든요. 점점 짧아지는 느낌 들죠. 그래서 처음이 좀 길었고 두 번째가 좀 더 이제 중간이고 세 번째는 좀 짧아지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16장은 엘리바스가 두 번째로 대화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용을 파악을 해보면 15장 엘리바스의 두 번째 발언인데 1장 1절부터 6절까지가 엘리바스가 욥의 허망한 말을 꾸짖습니다. 또 엘리바스가 욥의 짧은 지혜와 경륜을 지적을 합니다. 우리 중에는 나이 많은 사람도 있는데 너 그러냐? 뭐 우리 옛날 말로 말하면 너 머리에 소똥도 안 벗겨진 놈이 까부냐? <laughs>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이제 1절 11절부터 16절은 하나님 앞에 누가 어렵냐 하고 욥을 책망하죠. 이것은 욥도 하나님 앞에 어려울 자가 없다는 것을 말한 적이 있고, 또 엘리바스가 4장에서도 하나님 앞에 어려운 자가 없다고 이제 의에 대해서 굉장히 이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17절부터 35절까지 아주 길게 전해오는 교훈으로 악인의 종말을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엘리바스와 이런 사람들의 대화를 보면 왜 이렇게 이 아픈 사람, 어려운 당하는 사람을 두고 이렇게도 참 격렬하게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아주 격렬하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엘리바스가요, 6절에 보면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다는 거예요. 너 입이 너를 도로 정죄한 거다. 네 말이 너를 정죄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하나님 경외하기를 그만둔 자라고 그렇게 욥 보고 지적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 경외한 걸 그만둔 자 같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에 내 영이 하나님께 너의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렸다. 너가 함부로 함부로 분노를 터뜨렸다. 그러면서 사람이 어찌 의롭겠느냐, 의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고 14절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20절에 가서는요, 평생 고통을 당하며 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그만둔 자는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린 자, 그리해가지고 평생 일평생 고통을 당할 악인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죠? 악인 취급을 하면서 평생 고통을 당할 자다. 이런 내용들을 엘리바스가 쏟아내고 있는 걸 봅니다. 아마 서로서로 이제 감정이 굉장히 그 아픈 사람 앞에서 격하게 된 것 같아요. 그죠? 예, 우리가 아무리 이래도 뭐 이런 그 격한 감정으로 사람을 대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자, 우리 그 새번역으로 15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새번역 욥기 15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
예, 그래 욥 보고 너 지혜롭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궤변을 자꾸 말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 정말 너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네, 그러면서 이제 평가를 합니다. 너 쓸데없는 말 자꾸 하지 마라. 기도하고 꿇어앉고 하나님 앞에 팍 꿇어앉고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해야지 하면서, 우리가 그런 말 참 잘하는 편이죠. <clears throat> 조금 믿음이 있다 생각하면 아이고 지금 왜 저런지 모르겠다 하면 하나님 앞에 팍 엎드리면 될 텐데, 그 이제 함부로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너야말로 두려운 마음도 내 던져버리고, 마음 내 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버리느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네 죄가 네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
네, 입을 부추겨서 간사할 말만 골라서 한답니다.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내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네, 네 입이 너를 정죄하고 있다. 7절입니다.
내가 맨 처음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라도 하며 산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라도 되느냐?
네, 네가 그렇게 오래 살았냐? 네 세상 사람들 중에 네가 제일 먼저 태어났냐? 산보다 네가 먼저 있었느냐? 하면서 이제 우리 중에는 너가 아직 어리지 않느냐? 아마 욥이 나이가 그렇게 그 사람들보다 어렸던가 봐요. 우리 중에는 이제 나이 더 든 사람이 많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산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냐? 이런 식으로 지금 합니다. 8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회의를 엿듣기라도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
예, 어째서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 하면서 내가 욥이 그랬거든요. 이들의 1차 변론에서 말이에요. 너희들이 그러지만 나도 너희만큼 다 지혜롭다. 너희만큼 내가 지혜가 없는 줄 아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만 어째서 니만 지혜 있다고 또 주장을 하느냐 하면서 이 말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요. 이런 시간입니까? 지금 9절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너 혼자만 알고 있기라도 하며
이제 너 혼자만 알고 있는 거 있냐? 네가 그렇게 지혜롭냐? 이 말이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무엇을 너 혼자만 깨닫기라도 하였다는 말이냐?
니만 도터졌냐? 이 말이에요. 참 이거 참 이런 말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귀는 사람 가운데는 나이가 많은 이도 있고 머리가 센 이도 있다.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든 이도 있다.
예, 사귀는 사람 중에 나이가 많은 사람이 있다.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많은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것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예, 하나님이 너 지금 위로를 베풀고 좀 참고 있는 거다. 그래도 너 그거 모르겠냐 하면서 지금 그 욥에게 이야기하죠. 12절입니다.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뭐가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만드냐? 네 건방진 구석이 어디 있냐? 뭐 때문에 그러냐? 너 왜 눈을 부라리냐? 지금 팍 꿇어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
그래, 함부로 하나님께 입을 놀려대느냐. <laughs> 참 이런 표현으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인생이 무엇이기에 깨끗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네, 이 말은 맞죠. 인생이 무엇이길래 깨끗하다 할 수 있으며, 근데 이런 맞는 말들을요 지금 내뱉을 때가 아니죠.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들마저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고 여기지는 않으신다. 그분 눈에는 푸른 하늘도 깨끗하게만 보이지는 않는다.
네, 하나님 천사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 못 친다. 그러면서 16절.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부패하여 죄를 물 마시듯 하는 사람이야 어떠하겠느냐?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더 어떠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누가 어려우냐고 욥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마치고 이제는 그 교훈이 그 교훈으로 악인의 종말에 대해서 이제 욥이 악인이다 이거죠. 너 지금 회개 안 하면 이렇게 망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퍼붓고 있습니다. 17절부터 35절까지 계속해서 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네게 가르쳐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아라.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말해주겠다. 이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네, 자기 배운 거, 지혜로운 거 내가 말해주겠다. 이거 지혜로운 사람이 배운 건데 이 지혜로운 사람 대단한 교수에게 배웠다는 겁니다. 네, 아주 훌륭한 교수에게 자기는 이제 뭐 오늘로 말하면 아주 뭐 유학을 하고 막 굉장한 대학에서 뛰어난 사람에게 배웠다는 그런 의미죠. 그 지혜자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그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배운 스승이 이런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기 조상에게서 배운 공례된 지혜다. 그들이 살던 땅은 이방인 없는 땅이고 거기에서는 아무도 그들을 곁길로 꾀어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못하였다.
네, 내가 배운 이 사람은 아무에게도 유혹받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한 아주 전통적인 이 전통을 강조하는 거죠. 전통이 좋기는 좋지만 여러분 전통이 성경보다 귀한 건 아니죠.
악한 일만 저지른 자들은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잔인하게 살아온 자들도 죽는 날까지 같은 형벌을 받는다.
네, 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평생 고통을 받게 돼 있다. 예? 지금 보세요. 악한 일만 저지른 사람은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잔인하게 살아온 자들도 죽는 날까지 같은 형벌을 받는다. 이게 지금 누구 보고 하는 이야기예요? 욥이 너 악한 일 저질렀으니까 평생 네 고통받게 생겨 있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평생 동안 너는 아플 거다. 이런 모습으로 하면 빨리 회개해라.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21절입니다.
들리는 소식이라고는 다 두려운 소식뿐이고 좀 평안해졌는가 하면 갑자기 파괴하는 자가 들이닥치는 것이다.
예, 들리는 소식이랑은 다 두려운 소식뿐이다. 지금 좀 편안했네 해봐라. 너 파괴가 더 임할 거다. 그러면서 이제 겁을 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막 외치고, 여러분 회개하라고 외치는 게요, 그게 바른 복음으로 하지 않는 건 바른 회개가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라. 예수님이 해주신 게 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임마누엘의 영광이 너에게 있다. 하나님 같이 하신다. 힘내자. 우리 이기자. 우리 잘못한 거 있으면 하나님 용서해 주신다. 아, 이렇게 하면서 말이죠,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그를 만들었는데 복음을 말하지 않고 참 율법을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22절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디에선가 칼이 목숨을 노리고 있으므로 흑암에서 벗어나서 도망할 희망마저 가질 수 없다.
예, 칼이 딱 앞에 있는데 도망할 희망마저 없는 그런 악인은 그렇다는 거예요.
날짐승이 그의 주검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으니 더 이상 앞날이 없음을 그는 깨닫는다.
예, 날짐승이 딱 앞에 엎드려서 죽을 날 죽으면 먹으려고 기다리니까 더 이제 도망 못 가는 것을 깨달았지 않았냐 이 말입니다. 24절입니다.
재난과 고통이 공격할 준비가 다 된 왕처럼 그를 공포 속에 몰아넣고 칠 것이다.
예, 재난과 고통이 참 공격할 준비 다 된 왕처럼요. 이 재난과 고통이 왕처럼 공포를 몰아놓고 너의 이 악인을 친다. 너가 지금 그렇게 된 거다. 25절.
이것은 모두 그가 하나님께 대항하여 주먹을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을 우습게 여긴 탓이 아니겠느냐?
예, 보세요. 왜 이렇게 됐겠냐? 하나님께 대항해서 그렇고 주먹을 하나님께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을 우습게 여긴 탓 아니겠냐? 이러면서 너 하나님 우습게 여겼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26절.
전능하신 분께 거만하게 달려들고 방패를 앞세우고 그분께 덤빈 탓이다.
예, 전능하신 분께 너 거만하게 달라들고 방패 앞세우고 그분에게 덤벼든 탓 때문에 내가 이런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비록 얼굴에 기름이 번지르르 흐르고 잘 먹어서 배가 나왔어도
예, 얼굴에 비록 기름이 번들이 흐르고 지금 욥이 잘 살았잖아요. 그래 얼굴이 번들이 하고 배도 좀 나왔던가 봐요. 그래 잘 먹어서 배가 나왔어도
그가 사는 성읍이 곧 폐허가 되고 사는 집도 폐가가 되어서 끝내 돌무더기가 되고 말 것이다.
그렇게 됐잖아요. 그 성읍이 폐허가 되고 집이 사는 집이 폐가가 되고 돌무더기로 됐는데, 그런 거 이야기하면서 야, 악인의 결말이 이런 거고 이럴 수밖에 없게 돼 있다 이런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그는 더 이상 부자가 될 수 없고 재산은 오래 가지 못하며 그림자도 곧 사라지고 말 것이다.
예, 이제 더 부자가 될 수 없고 그 재산 오래 못 간다. 너 오래 못 갔잖냐. 그리고 그 아름다운 그림자 다 사라지고 없다. 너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지. 지금 하나님이 악인을 치는 걸 지금 치고 있는데도 못 깨닫냐. 이러면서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30절입니다.
어둠이 엄습하면 피하지 못할 것이며 마치 가지가 불에 탄 나무와 같을 것이다.
예, 이제 어둠이 엄습하면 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피할 길이 있을 때 피해라. 지금이 기회다. 빨리 피해라. 앞으로 늦으면 안 된다.
꽃이 바람에 날려 사라진 나무와 같을 것이다.
예, 꽃이 바람에 날려가지고 사라진 나무처럼 아무것도 앞으로 이제 아무것도 없게 될 거니까 너 지금 빨리 회개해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31절입니다.
그가 헛것을 의지할 만큼 어리석다면 악이 그가 받을 보상이 될 것이다.
흩어질 만큼 의지할 만큼 어리석다면 악이 그가 받을 보상. 근데 지금 빨리 회개 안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흩어진다면 악이 받을 보상 외에 더 없다. 빨리 엎드려라. 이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죠. 32절입니다.
그런 사람은 때가 되지도 않아 미리 시들어 버릴 것이며
예, 때가 되지 않아 미리 쓸어버린대요. 악인은.
마른 나뭇가지처럼 되어 다시는 움을 틔우지 못할 것이다.
마른 나무가지처럼 돼가지고 우물 틔우지 못하는 그 가지가 되고 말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익지도,
익지도 않은 포도가 마구 떨어지는 포도나무처럼
예, 그 나무처럼 된답니다.
되고
익지도 않은 나무처럼 되고,
꽃이 다 떨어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올리브 나무처럼 될 것이다.
꽃이 다 떨어져 열매 못 맺는 올리브 나무처럼. 그러니까 이 결과가 아주 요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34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무리는 이렇게 메마르고
예, 하나님 두려워 안 하면 이렇게 말한다. 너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결과가 오지 않았느냐. 엘리바스가 지금도요, 참 이런 이야기만을 내쏟고 있습니다.
뇌물로 지은 장막은 불에 탈 것이다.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만을 낳으니 그들의 뱃속에는 거짓만 들어있을 뿐이다.
예,
새번역 욥기 15장. 대만.
자, 그래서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만을 낳으니 그의 뱃속에는 거짓만 들어있을 뿐이다. 이 악인의 모습, 악인의 결과, 악인의 종말, 이것을 이제 막 풀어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엘리바스가 지금 그 친구가 어려움을 당하는 때에 이렇게 감정적으로 율법을 설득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낙심되고 힘들고 어려운 자에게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복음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려움 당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같이 하실 거다. 우리가 지금은 눈에 보이는 게 없고 만지는 게 없고 우리가 이런 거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붙잡으니까 우리 끝까지 기도하고 승리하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가 악을 맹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이 악한 걸 하지 않으면 더 앞으로 망할 거고 이러면요, 굉장히 스트레스 받지요. <laughs> 그 욥이 지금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그래서 16장 17장은 욥이 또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16장에서 뵙겠습니다.